안수치료가 기치료입니다, 사실은. 안수치료가. 그분이 원래 그 평범한 목사였어요. 평범한. 일본에 갔어요, 일본. 일본에 가니까 일본에 그는 불교가 아주 융성돼 있어요. 뭐 신도수가 막 800만 명도 되고 막 엄청 많아요. 지금도 절에 가면 막 엄청 활성화돼 있어요. 한국하고 아주 대조적이죠. 한국은 갈수록 인원이 줄어들지만 일본에는 갈수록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불교 수행하는가 이렇게 이제 의문을 가졌던 거예요. 그러면 조사를 해보니까 이분들이 오는 이유가 아파서 온다는 거, 아파서. 특별한 신심이 있어서 온 게 아니고 몸이 불편하고 치유하려고 이제 치유할 곳이 없다 보니까 절에 와서 뭐 기도를 하거나 뭐 만트라를 염송하거나 뭐 명상을 하거나 뭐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힌트를 얻었다고, 조용기 목사가. 아, 우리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켰잖아, 막 안수치료로. 성경 보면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우리 성경 기독교의 본연의 임무가 치유다, 치유. 예수님은 그 당시 아주 유능한 치유사 중에 한 분이었답니다, 예수님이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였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성경을 보다 연구해가지고 안수치료를 발전시켰던 거예요, 조용기 목사가. 그래서 이제 손을 딱 100회 딱 대잖아요, 100회. 노궁을 통해서 기가 100회로 들어가는 거예요. 중맥으로, 머리로, 뇌로 들어가면은 웬만한 병은 치유될 수밖에 없어요. 그 안수치료는 사실은 고급 기치료입니다. 그 조용기 목사가 그거를 이제 터득한 거예요. 100회 딱 얹으면 치유가 되고 막 하니까, 처음에는 우리가 봤을 때는 하나님이 치유한 거 아니죠. 우리가 봤을 때는 뭐가 합니까? 에너지가 하는 거죠. 에너지 치료잖아요. 100회 있다가 에너지를 넣으니까. 그렇죠? 근데 이제 활용하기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. 목사가 이렇게 신도들한테 하면은, 아, 하나님이 치유해 준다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. 그럼 진짜 하나님이 해준 줄 알아. 그러니까 막 신도가 막 늘어나니까, 아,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해 줬다. 그래서 이제 정의 목사가 이제 한두 사람 하다 보면 이제 팔이 아프거든요. 이걸 또 발전시켰어요. 아, 원격 치유를 또 발전시켰어요, 이분이. 참 대단한 분 같아요. 어떻게 알고? 원격에는 은영으로 하는 거예요, 은영으로. <laughs> 그 치유 가지고 우리 발전시킨 거예요. 그러니까 일요일 날 왜 교회에 오냐면, 순복음교회에 오냐면 치유받으러 오는 거예요. 막 암 걸리고 중풍, 치매 걸리고 다 이런 사람이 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딱 한 사람 불러가지고 또 안수를 해. 어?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다 에너지를 다 연결시켜. 대공이라고, 대공. 한 사람을 치료함으로써 모든 사람을 똑같이 치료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다면 그게 대공이라고. 같이 치료한다.
그 한 사람 치료하는데 다 치료가 돼. 이게 대공법이라고 그래. 그래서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엄청난 환자들이 막 치유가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. 막 그 대중 집회 때는. 에너지양이 집단 에너지이기 때문에. 그래갖고 성공한 분이에요. 뭐 잠을 못 잤다는 건 잠을 불면증 때문에. 근데 잠자기 전에 이게 저기 트라우마 진동공 있잖아요. 누워서 하는 거. 이걸 하고 자니까 너무 잠을 잘 잤다는 거예요. 꿈도 없어지고. 그러니까 환자들도 할 수 있는 거, 환자들도. 병원에 가면은 뭐 침대에 누워 있는 분들 있잖아. 그분들이 가장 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 트라우마 진동공이에요. 누워서 하니까 누워가지고 막 진동을 일으켜가지고 치유하잖아. 그 환자들이 해야 된다, 환자들이.